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설치와 조각을 하고 있는 안재국이라 합니다. 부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올해 부산비엔날레 그 바다미술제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저 옆에 뒤로 보이는 작품은 그 점선면에 대한 조형의 원리로 어떤 형태를 만들고 그 작업을 하게 됐는데, 그 저기 있는 제 작업의 재료는 낚싯줄입니다. 낚싯줄인데 작은 고래나 참치 뭐 이런 이제 좀 힘이 좀 있는 뭐 물고기를 잡는 낚싯줄입니다. 그래서 낚싯줄을 이제 결속하기 위해서는 동선으로 이제 노동력으로 같이 이제 힘을 결속해서 이제 형태를 만드는데, 보는 이의 상상에서 어쩌면 통발, 뭐 장어나 아니면 개불, 뭐 여러 가지 상상에 대해서 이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어떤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작품을 이제 여기 초대를 받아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낚싯줄이란 재료에 대해서 약간의 이제, 그 전에 봐왔던 그 바다 미술제에 대한 어떤 약간 어떤 이제 좀 참여 기회가 안 있을까도 생각은 한번 해본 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하게 돼서 조금 기쁘기도 하고 부담을 가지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지금 좋은 기회가 돼서 작품을 하게 되는데, 오시는 분도 여기 이게 오셔가지고 좀 많이 관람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